안녕하세요. 심현사 역할을 맡은 김희애입니다. 어, 제가 계속 무대 인사 다녔는데 이 관이 제일 열기가 후끈한 것 같아서 제가 자켓을 벗었습니다. 아, 저희 영화 아, 설에 개봉해서 이렇게 가족끼리 친구들끼리 오셔서 아, 모처럼 오락 영화 아, 신나게 볼까 하고 보셨다가 어, 조금 다른 느낌이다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저희 감독님이 어, 저희 영화를 오 년 동안 이 바지사장에 대한 그런 소재를 취재하기 위해서 어, 생명의 위험까지 받으셨던 적도 있으시고 굉장히 위험한 세계가 있더라고요. 저도 이 영화를 찍으면서 알게 됐는데 어쩌면 좀 다큐멘터리 같은 거에 저희의 그 어, 드라마적인 요소가 입혀져서 좀 다양한 오락적인 면 또 이렇게 장르적인 면, 다큐멘터리 같은 면 이런 면이 좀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저희 드라 영화라고 아, 보시면은.